최근 김혜경은 한 행사에서 들고 나온 송가방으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. 평소엔 손가방을 거의 들지 않던 그녀가 이번에 유독 가방을 챙긴 모습에 일부 사람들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. 대통령 부인이 된 이후 결국 그녀도 명품을 사랑하는 본 모습을 드러낸 것인가? 하지만 사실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랐습니다. 그 송가방은 국내 브랜드 제품으로 실제 가격은 명품 가방의 십분의 일도 되지 않습니다. 김혜경이 이 가방을 행사에 들고 나온 이유는 단지 취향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소박하고 서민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. 김혜경은 국민들이 사치와 낭비에 얼마나 민감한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과거 김건희가 고가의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닌 탓에 비판과 질타를 받았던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, 선천적으로 내성적인 김혜경이 그런 행동을 할 리 없었습니다. 남편과 함께 수십 년간 가난한 시절을 함께 견뎌온 경험은 그녀에게 외적인 화려함보다 실용적이고 성실한 삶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게 해주었습니다.